왜요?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자, 염의 가수분해에서는 이제 뭐가 나오냐면요.
가수.
여러분, 가수분해라는 걸 하기 전에 너네들이 알아야 될 거. 우리 지난번에 했던 절대적 산의 색이 있었죠.
집에 가세요.
절산.
그럼 절대 닥치, 닥치시고요.
집에 가.
알파.
자, 아니, 아니, 아니. 절대, 절대적 산의 세기에서는 알파, 중요하죠.
알파 알파.
아세트산을 백 개를 넣었어.
아, 아, 백.
오야.
그럼 얘네들은요. 그 중에 몇 개만, 그렇지, 구십구 개가 남아있고 한 개만 이온화가 된다고 그랬죠.
구십구, 구십구 개. 한 개만.
이렇게 하나만 이온화되는 걸 약산이라고 했어. 그럼 이거를 내가 뭐라고 그랬냐면 요거를 백 개를 넣고 요거를 백 개를 넣었어.
에이치씨엘은 구십사 개.
그럼 얘 백 개, 얘 백 개 따로 있을 건가?
아니.
No no no. 그 중에 역시 몇 개가 합쳐버린다고요? 구십구 개가 합쳐져 버린다고요. 자, 여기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야. 아세트산 이온은요, H 플러스를 만나기만 하면 그 중에 구십구 퍼센트가 합쳐집니다. 오늘의 포인트야. 오케이?
네.
예, 뭐.
아, 얘는 누구를 만나기만 하면 H 플러스를 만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구십구 퍼센트 뭘로 변한다고? 아세트산 분자로 합쳐진다고요. 이거 까먹으면 안 돼. 그런데 엔에이오에이치처럼 얘는 무슨 염기입니까요? 강염기는 알파가 졸라 크죠. 그럼 얘는 반대가 되는 거야. 구십구 개의 Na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구십구 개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얘네 둘의 차이점 바로 뭐냐면 약한 친구들은 되도록이면 합쳐져서 뭘로 존재하는 거야? 분자로. 이거 까먹으면 안 돼. 지금 또 나올 거야. 엄청 중요한 거야. 강한 애들은 절대로 합쳐지는 일은 있어 없어?
없다.
없죠. 됐습니까요?
네.
자, 그럼 도대체 왜 여기서 뭘 강조하니? 와, 제목이 염의 가수분해거든요. 그럼 이 염의 가수분해가 무슨 말이니? 우리 염이라고 하는 건 중화 반응에서 산과 염기가 만났어요. 또 우리 어, 그렇지.
와이유엠 염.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가 만나면요. 중화 반응하면요. 물과 뭐가 만들어지나요?
염.
어, 엔에이씨엘 만들어지죠. 바로 얘가 염이죠. 그럼 화학원에서는 저기까지로 끝났단 말이죠. 근데 저 염이 물에 녹잖아요. 더할 가자 물 숫자. 물에 녹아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염이 있고요. 뭔가 물과 반응하는 염이 있다는 거죠.
이온.
그럼 물과 반응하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니? 염의 가수분해라고 말합니다. 이건 화학원에서는 절대로 다루지 않는 겁니다. 화학투에서만. 어머나. 아니 그러면 이 염의 가수분해에서 도대체 우리가 뭘 공부할 거냐? 이걸 알아야 돼.
가수.
음. 그 염이 물에 녹았을 때 이들은 산성일지 중성일지 염기성일지.
가죽어.
자, 물에 녹은 엔에이씨엘은 너네 소금은 산성이야 중성이야 염기성이야?
염기성, 산성,
소금이요?
중성.
중성.
소금은 중성이죠. 소금이 왜 염화나트륨이라 염기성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아저씨.
자, 소금은 중성이죠. 오케이? 그러면 소금은 왜 중성이야? 이런 것들 이제 알아보겠다는 거죠.
성별이 없어서.
어, 뭐래, 뭐죠? 뭐래죠? 너, 너 헛소리하면 죽는다?
아, <laughs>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우리 액성의 결론 먼저 내린 겁니, 걸, 내릴 겁니다. 자, 결론. 여러분.
과정은 없고 결론은 있어요.
어, 결론 먼저 내릴 거예요.
아, 먼저.
네. 결론이 굉장히 쉽거든요. 우리는 분명히 중화 반응을 하면 산과 염기가 반응하는 거잖아. 그런데 산에는 강한 산과 강한 염기가 있고요. 뭐야, 뭔 소리야. 약한 산과 또 약한 염기가 있죠. 오케이?
강약, 강약, 강강, 양약.
그러면 그렇지. 이게 바로 뭐가 되냐면 강산과 강염기가 중화 반응에서 만들어진 염은 나도 강하고 너도 강하죠. 그럼 그때 만들어지는 염은 둘 다 강하니까 둘 다 강하니까 그때 만들어지는 염은 중성입니다.
중성. 악! 이런.
자, 약산과 약염기가 만났어.
아. 음.
그럼 둘 다 약하니까 그때 만들어지는 염도 중성입니다.
중성. 어, 저건
어,
그런데 강한 산과 약염기가 만나서 중화 반응을 하잖아요.
산성이.
산성.
그때 만들어진 염은 산성입니다.
어야.
결론이야.
아니, 이거.
오케이? 굉장히 쉽죠? 그러니까 내가 너네들한테 귀찮지만 맨날 강산, 약산 구별하라고 하는 게 이런 겁니다. 절대로 알려주지 않습니다. 문제에서. 그럼 지금 염산과 황산과 뭐가 있다고요?
질산.
질산이 있다고요. 이거 강산. 그럼 강염기는 크 오에이치, 카 오에이치, 나 오에이치 이런 거 까먹지 마시고요.
가, 나,
어, 약산은요. 아, 아, 탄 이렇게 있잖아요. 아세트산과 탄산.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약염기는 망알 있잖아요.
망할.
이런 거 모르면 망한다고요. 이 새끼들아. 어? 자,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죠. 그러면 너네 봐라. 야, 에이치씨엘이랑 엠지오에이치투랑 중화 반응할 거야.
낙, 낭,
그럼 물이랑 뭐가 만들어져요? 엠지씨엘투가 만들어지죠.
엠지세.
그러면 거기서 묻는 거야. 엠지씨엘투가 물에 녹으면 무슨 성이게? 이렇게 물어본다고요. 그럼 너네들은 얘가 어 너는 엠지오에이치투였으니까 무슨 염기였겠군. 약염기. 너는 에이치씨엘이었겠구나. 무슨 산? 강한 산이었겠구나.
그럼 산이네요.
그럼요. 그래서 얘는 물에 녹으면 산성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중요한 거야? 어머 어머 어머. 그러면 약산이랑 강염기랑 중화 반응에서 만들어질 거야. 그럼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엔에이가 무슨 성이게? 이렇게 물어본다고요. 그럼 어떻게 따진다고요?
남한산성.
여기랑 얘는 약한 거고요. 얘는요 강한 거죠. 그러면 약한 산이랑 강한 염기랑 중화 반응에서 만들어진 이 염을 물에다 녹이면 무슨 성이 된다고요?
나 혼자 해?
강, 염기.
자, 그러면 얘는 무슨 성이 된다고요? 염기성.
강염기.
어, 강한 염기라고요?
아니, 아니 엔에이가 강염기라고요.
그냥 염기성이라고 했는데요. 자, 그러면 엔에이씨엘은 무슨 성일까요?
강산.
중성.
중성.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
아,
아니, 그럼 뭐야? 얘는 산성이나 염기성이잖아. 그럼 이렇게 H 플러스가 눈에 보이는 게 없고 오에이치 마이너스 눈에 보이는 거 없죠. 그럼 쟤네들이 산성이나 염기성이나 되잖아요? 아무리 얘가 산성이고 염기성이어도 염들이 물에 녹아서 만들어지잖아? 그럼 얘네들은 약한 산성입니다.
네?
약한 산성, 약한 염기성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피에이치는 뭐 근처에서 얼쩡거린다는 거야?
칠,
칠 근처.
네,
염산은 피에이치가 이 근처잖아요. 일, 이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하지만 여기에서 엠지씨엘투가 만들어지는 이 염은 자, 산성이어도 어떻게 된다고요? 산성이어도 얘들은 약한 산성, 약한 염기성. 그러니까 이들의 피에이치는 뭐 근처라고요? 칠 근처. 이거 까먹으면 안 돼. 이건 결론이야, 결론.
네, 선생님. 그러면요, 그 저건 고체예요, 기체예요, 액체예요?
누가요?
염.
구칠.
금속 양이온과 비금속 음이온이 결합한 물질은 무슨 결합 물질이죠? 이온 결합 물질.
공유결합, 이온결합이구나. 공, 공유결합.
이온 결합 물질은 백 퍼센트 고체.
음,
자, 이온 결합 물질은 백 퍼센트 고체. 그런데 그거를 어디에다가 지금 내가 녹였다고 그랬죠?
물을,
물.
물에 녹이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숫자라고요? 물 숫자. 물에 녹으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물에 녹기 전에는 산성 중성을 따지지 않습니다.
선생님, 근데요. 실제로
네.
그, 아, 저, 저 첫 번째 걸 예로 들면 엠지오에이치투랑 씨엘, 에이치씨엘 섞으면 물이랑 저기 나와요. 그러니까 실제로 실험에서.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어, 안 될, 안 될게,
그럼 저희 해봐요.
왜요?
아, 보고 <laughs> 싶어요. 어떻게 생겼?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얘네들이 눈에 보이면
미찬.
너 소금 물에다 녹이면 보여?
아니요.
걔네들은 안 보이는 걸로 반응하는 거야. 그래서 어려운 거잖아. 안 보이는 걸 배우니까.
어, 쟤네 둘을 섞고요. <laughs> 물을 증발시키면 나오지 않을까요?
엠지씨엘투가 남아요.
그냥 어떠,
당연하죠.
근데 안 보이,
어떠, 어떻게 생겼어요?
그냥 하얀 가루예요.
아, 가루예요?
너 소금하고 똑같다니까?
코케인.
아, 진짜요?
너 소금 무슨 색깔인데요? 그냥 하얀 가루잖아요.
하얀 가루? 하얀 가루.
<laughs> 마약.
마약.
아, 한번 한번 진짜 이런 거 한번 보고 싶었어요.
이런 거, 이런 거 초등학교 때 무슨 뭐 과학 실험 이런 거에서 하지 않아요?
안 해요.
아, 저희 쌤들 진짜 실험 한 번도 안 해요.
근데 실험을 내가 이제 며칠 전에 어떤 애들하고 얘기했는데 너네 망나니 같은 중학생들을 데리고 실험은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
오발금 쌤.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니네 생각해봐. 실험할 때 어, 최준수 쟤 저런 그
제 친구 오 학년 때 묽은 황산 손에 부어가지고 그 피부 되게 까졌어요.
그러니까 그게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남학생이라 생각해. 그런 새끼들만 어? 그 말처럼 뛰어다니는 새끼들만 그 교실 한가득인데 어떻게 실험을 해?
강돈이.
시- 나는 그 실험 못하는 선생님의 심정을 이해해요.
아니, 그냥 그 쌤들이 귀찮아서 안 해요.
아니야.
아, 진짜예요.
그 뭐가 귀찮아 실험하는 게.
아, 진짜예요. 진짜.
진짜예요? 진짜요?
자,
아, 진짜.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신기야.
이거 겨, 그만해. 이거 결론. 결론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 뭐가 나오는 거니? 왜? 그게 화학 투인 거예요. 왜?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바로 요 말이 적용됩니다. 그대로 한번 해본데 이거 단계적으로 한번 해볼 거야. 나는 요거를 갖고 예를 들게요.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 엔에이는요. 뭐야 이거? 이상하게 생겼네. 씨오오엔에이는요.
H 대신 N
원래는 solid입니다. solid. 이온결합 물질이거든요. 그럼 이거를 물에다가 넣잖아요. 자, 단계별로 진행시킬 겁니다. 어머, 어머, 어머. 그럼 얘 염이다. 염은, 염은요, 구십구 퍼센트 이온화합니다. 그럼 얘는요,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 마이너스랑 엔에이 플러스 이렇게 쪼개지죠. 그럼 우리는 물은 오십오 몰 중에서 영 점 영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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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몰만 이온화가 되죠. 그래도 이온화가 되긴 되죠. 그러니까 이건 일 퍼센트만 이온화한다 하기도 뭐하죠. 그게 몇 퍼야 그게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엄청 조금 이온화되죠. 여하튼 물에도 H 플러스와 뭐가 존재하는 거야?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존재하죠? 자, 그럼 물에는 원래는 요것도 일 대 일로 졸라 많이, 이것도 일 대 일로 졸라 조금씩 존재한다는 거죠. 그냥 비교를 한다면 얘 하나, 얘 하나, 얘는 구십구 개, 얘는 구십구 개. 오케이? 자, 그런데 아까 우리 어떤 얘기를 했냐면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 마이너스는 누구와 만나기만 하면 H 플러스를, H 플러스를 만나기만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합쳐져.
합쳐져서 분자가 된다고요.
그런데 Na 플러스는 얘를 만나도 합쳐지지 않아요. 자, 여기에 바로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야.
그러면 조금 합쳐지고 엔에이치가 합쳐져요.
그럼 여기 있는 이 친구는 얘랑 바로 합쳐진다는 뜻이 되는 거야. 하지만 얘는 합쳐져, 안 합쳐져? 안 합쳐지죠. 그러면 그대로 한번 해볼까요? 지금 여기 있는 게 합쳐지면 얘네들은 결과적으로 아세트산이 되는 거고, 자, 분명히 H 플러스랑 OH 마이너스가 일 대 일로 있었기 때문에 이게 무슨 성이야?
아세트산.
중성이란 말이죠. 그런데 H 플러스가 사라지고 그 수용액 속에는 뭐만 남아있는 거야? OH 마이너스만 남아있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성이라고요? 염기성이라고요.
헐.
이거, 이거, 이거 어렵지 않은데요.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이해하셔야 돼요.
이해했어요.
오케이? 그럼 내가 조금 아까 뭐라고 그랬니?
재밌어요.
그럼 얘가 졸라 조금이라고 그랬죠?
네.
네.
그러니까 얘는 조금만, 얘는 많이 합쳐지고 싶어도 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합쳐지죠.
네.
그러니까 일 대 일에서 조금만 얘가 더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조금만 염기성이 된다는 거죠. 오케이?
그 약용
그러니까 pH가 칠보다 크지만 칠 근처 약한 염기. 얘가 있으니까 강염기잖아. 이게 아니라고요. 얘가 얼만큼 조금이니? 매우 얼만큼 있다고? 조금 있다고요. 자, 그럼 이제 요 상황을 어떻게 볼 거니? 자, 순수한 물이 있었어요. 맨 처음에 물이 있습니다. 어머, 그럼 순수한 물은요, 좀 아까 얘가 일 대 일로 있다면서요. 그럼 H 플러스하고 OH 마이너스 농도가 이렇게 있잖아요. 얘네들은요, 일 대 일로 자, 얼마만큼 있을까요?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 몰 농도만큼 있었죠.
십사.
그래서 어머, 야, 물의 자동이온화가 되면 간단하게 쓸 거야. H 플러스랑 OH 마이너스인데 이십오 도씨에서 그럼 얘랑 얘랑 이것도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이고 이것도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 있는 거죠. 지금 현재야? 그런데 중간에 여기다가 누구를 녹여버릴 거니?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 Na solid였는데 이거를 녹이면 이라는 거야. 어떤 일이 벌어지니? 바로 얘가, 내가 이제 표현할 거야. 얘가 딱 들어가 보니까 와, H 플러스다. 나 H 플러스랑 놀아야지. 나 H 플러스 먹어버릴 거야. 먹어버립니다.
먹으면 안 되죠.
그럼 여기 있는 얘를 녹이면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 마이너스야. 그럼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는 거니? 약산에서 이온화돼서 나온 놈이죠. 이걸 뭐라고 불러요? 약산의 짝염기죠. 그러면 이 약산의 짝염기가 물에 있는 H 플러스와 어떻게 할까요? 결합하죠. 이거 엄청 중요한 거야. 결합해서 갑자기 H 플러스 농도가 어떻게 될까요? 훅 줄어들어 버려요. 그럼 그 다음 평형이동. <gasps> 뭐야? H 플러스가 줄어들었어? 그러면 줄어들면 안 돼. 무슨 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죠?
역 정반응.
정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죠. 그럼 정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니까 얘도 늘어나고 얘도 늘어나죠. 그런데 H 플러스는 줄어들었다가 늘어나는 거고요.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그대로 늘어나는 거죠.
그냥 들어가.
어머! 그러니까 H 플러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랑 둘의 양을 비교하면 누가 더 많아지는 거야?
오에이치 마이너스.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더 많아지는 겁니다. 하지만 이 둘을 곱하기 하면 십의 마이너스 십사 제곱이라는 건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죠.
아니요.
그러니까 너네 봐봐. 얘의 최대 숫자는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이야. 그러면 얼마만큼, 얼만큼 조금일지 상상이 되나요?
음,
하지만 그게 아무리 조금이어도 없어지건 없어지는 건 맞다고요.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게 중요한 거죠. 일 대일의 균형이 깨졌다는 거죠. 됐어요? 그럼 너네 봐봐. 내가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이거 구십구, 구십구인데 이게 일일이 있었단 말이죠. 그럼 이렇게 하고 나도 얘 개수는 많아져 봤자 코딱지만큼 많아진다고요. 됐어? 없어져 봤자 얘 조금밖에 안 없어진다고. 영은 안 되는 거야. 이 마치 이렇게 써놓으면 이건 H 플러스는 없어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설명하는 거야.
조금 있는데.
어. 자, 그럼 너네 봐봐. 조금이네, 조금, 조금. 야, 이것도 조금인데 더 조금. 그럼 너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이거 자, 대답해볼까요? 이거 물에다 녹이면 무슨 성이야?
뭐가요?
얘 물에다 녹이면 무슨 성이야?
어, 가, 양, 염기성.
강, 약, 약산.
염기성이죠? 그러면 이제 이유를 묻습니다. 누구 때문에 염기성이 된 거야? 자, 무슨 짓을 한 친구가 누구예요? 바로 이 친구죠. 염기성인 이유를 설명할 때 절대로 이것 때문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요. 결과적으로 이 수용액이 염기성이 된 이유는 누구 때문이라고요? 얘 때문이라고요. 약산의 짝염기 때문이라고요.
아,
오케이? 약산의 짝염기기 때문이라고요. 됐어요? 최준서 또 주네, 저 새끼.
안 졸아요.
자, 그러면 이거 결론. 누가 약산의 짝염기 때문 이렇게 안 하죠.
씨에이치 쓰리 씨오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 마이너스가 물에 있는 H를 먹어버린 거죠.
짜장.
그래서 완전히 물질이 종류가 바뀌어버렸죠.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니? 얘가 뭐 되었다라고 하는 거야.
가수분.
가수분해 되어 무슨 성이다?
이해했다.
염기성이다. 근데 얘가 가수분해 된 거, 얘는 누구의 뭐라고요? 약산의 짝 염기기 때문에 염기성이 됐다는 뜻이에요.
아.
오케이? 약산의 짝염기가 가수분해하니까 염기성이 된 거죠. 됐나요, 여러분?
네.
약염기에 짝산이 가수분해하면 그거는 산성이 되겠죠.
약, 음.
그러니까 원리는 이거고요. 결론은 저거라고요. 그럼 뭐 이걸 다 설명할 필요는 없죠.
아, 너무 쉽네.
그럼 여러분, 강한 거는 가수분해 한다는 거야, 못 한다는 거야? 못 한다는 거죠.
다른.
강강 둘 다 가수분해 못해서 중성. 약약 둘 다 가수분해해서 중성.
아.
그러면 약강 얘만 가수분해해서 염기성.
양만 가수분해돼서 염기.
그럼 강약 염기만 가수분해해서 산성.
염기만 가수분해돼서 산성.
이렇게 된다고요. 됐어요?
네.
허투루 들으면 안 됩니다.
아, 다 이해했어요.
자,
제가 그런 사람으로 보이세요?
어, 자, 그래서
네. 완전 그런 사람.
어떻게 알았지?
내 쪽은 어떡하나.
그래서 이백십오 쪽까지 일단 숙제고요.
어?
안 돼요.
자,
십오.
어, 이백십오 쪽, 이백십오 쪽 조금 쉽시다. 저 새끼.